안녕하세요, 코비엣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이메일명 지호님께서 보내주신 무서운 사연입니다. 제보자분께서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다 겪은 실제 사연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야기도 일 인칭 시점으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가 사 년 전에 겪은 일이에요. 원래는 제가 서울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요. 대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다녀와서 이제 제대를 하고 나서 복학할 때 학비를 부모님께서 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생활비 정도는 제가 벌어가지고 복학을 하고 싶어서 휴학 중에 본가에서 잠깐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본가는 경기도에 있었는데요. 물론 대중교통으로 서울까지 통학은 가능했지만 거의 통학만 왕복 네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학교를 다닐 때는 그냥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월세 부담이나 생활비 부담도 만만치가 않았죠. 그렇게 휴학을 하는 동안에는 본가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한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편의점 아르바이트는 처음이었는데요. 일하면서 공부도 할 수 있겠다, 그만한 꿀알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편의점이 경기도 아주 외곽에 있는 편의점이었거든요. 그래서 민가에 밀집해 있는 그런 편의점이 아니라 차도 도로변에 위치해 있는 편의점이었어요. 그런 이유로 낮에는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손님들이 꽤 많았어요. 하지만 반대로 야간에 차가 안 다닐 때는 손님이 굉장히 드문 그런 편의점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간에는 편의점 알바들이 여성분들한테 약간 우선권이 있었고 남자들을 주로 야간에 채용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렇게 인적 드문 편의점에 여자가 야간에 일하고 있으면 범죄의 대상이 되기가 딱 좋잖아요. 그렇게 저는 그 편의점 야간알바 공고가 나온 걸 보고 편의점의 면접을 보고 야간알바를 시작하게 됩니다. 근무 시간은 저녁 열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여덟 시간 근무였어요. 그렇게 처음 알바를 시작한 지 삼, 사일째는 출근을 조금 일찍 해서 전타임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한테 알바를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제가 일할 시간에는 점장님이 나와주셔가지고 이것저것 봐주면서 가르쳐 주시기도 했어요. 보통 번화가에 있는 편의점 아니면 대부분 혼자 일하잖아요, 알바 혼자. 그래서 저는 혼자 일하다가 실수를 만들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일을 배웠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기똥차게 열심히 배운 것 치고는 야간이라 그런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손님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야간이다 보니까 밤늦게 뭐 오토바이 라이딩을 하다가 들린다든지 아니면 그 근처를 오가는 운전자들이 들린다든지 아니면 근방에 사시는 분들이 가끔 뭐 소주나 맥주 사러 오는 정도? 그 정도가 전부였어요. 저희 편의점은 평일 로테이션이 오전에 점장님, 오후에 여자 알바, 그리고 밤에 저, 이렇게 여덟 시간씩 세 명이 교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야간 타임 알바가 끝나면 점장님이랑 교대를 했습니다. 편의점 알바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다음 타자한테 교대를 할 때 이제 시재 점검이라는 걸 해야 돼요. 내가 손님들이랑 거래하고 남은 잔액이랑 실제 남은 잔액이 기계랑 일치하는지 그런 맞춰보는 작업을 하는데요. 그날은 제가 점장님한테 인수인계를 하는데 잔고가 사천오백 원이 부족한 거예요. 보통 손님들한테 돈을 받거나 아니면 거스름돈을 줄 때 뭐 일, 이백 원 정도 잘못 주고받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금액이 크게 차이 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아니, 그 이전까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렇게 퇴근을 준비하고 있는 저한테 점장님께서 왜 잔고가 사천오백 원이 비냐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거예요. 야, 지호야, 너 오후랑 인수인계할 때 시재점검 이상 없었어? 그런데 제가 전 근무자랑 교대를 할 때도 시재 오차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 스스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잘못 계산할 건덕지가 없었어요. 정말 그 정도로 계산 실수나 오차가 있었다면 저뿐만이 아니라 손님도 인지를 했겠죠. 그래서 저는 점장님한테 아, 진짜 어디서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다고, 내가 어디서 계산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사천오백 원이면 담배 한 갑 가격이거든요. 아무리 손님 없는 편의점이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종종 담배나 술 사러 오는 손님은 있었거든요. 아무튼 저는 야간 일이 끝나고 나니까 졸립기도 하고 사천오백 원 가지고 네 잘못 내 잘못 막 잘잘못 따지기 싫어가지고 그냥 요번 달 제 시급에서 까고 메워달라고 그렇게 부탁드리고 그냥 저는 퇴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점장님께서 오차나는 금액이랑 품목별로 이렇게 대조를 해봤는데 시재 금액은 차이가 나는데 상품들 재고는 다 그대로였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뭔가 희한하고 찜찜하잖아요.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가 흘렀습니다. 뭐 평소랑 다를 것 없이 야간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편의점 유리창 밖으로 새벽에 푸르스름함이 이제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 무렵에 점장님께서 교대를 하시기 위해서 출근을 하셨어요. 그렇게 점장님이 출근을 하셔가지고 카운터 쪽으로 가셨고 저는 이제 쓰레기통 같은 거를 막 이렇게 비우고 있었는데요. 그 사이에 시재 점검을 하신 점장님께서 또 사천오백 원이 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저번에 그 일이 있고 나서 제가 계산할 때 굉장히 정신 똑바로 차리고 계산을 했거든요. 게다가 전타임 근무자랑 인수인계할 때 금액도 맞춰봤어요. 오차가 없었어요. 아우, 막 그래서 짜증이 나는 거예요. 도무지 제가 그렇게 돈 계산을 잘못할 일도 없고 뭔가 제가 실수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점장님한테 꼬투리를 잡히기가 굉장히 싫었거든요. 그래서 점장님한테 돈은 돈이고 도대체 내가 어디서 실수했는지 씨씨티비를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저는 포스기에 영수증 조회를 했어요. 그 영수증에 담배를 팔 때 시간이 찍히는데 그 시간들을 다 체크를 하고 씨씨티비를 확인하러 갔어요. 편의점은 보통 음료 냉장고 옆편으로 사무실 같은 게 있어요. 작은 사무실이. 거기에 씨씨티비랑 연결된 중앙 컴퓨터 같은 게 있어요. 점장님께서는 카운터에서 손님을 보고 계셨고 저는 그 중앙 컴퓨터로 제가 근무했던 시간부터 체크했던 그 담배가 나간 시간들을 빠르게 돌려가면서 씨씨티비를 조회를 했어요. 그렇게 구간별로 빨리 감아가면서 제가 계산하는 걸 확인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제 스스로의 눈을 의심할 만한 장면이 찍혀 있더라고요. 시간은 새벽 두 시 삼십 분쯤이었는데요. 아무도 없는 계산대에서 마치 사람이 있는 것처럼 제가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제 뒤쪽으로 있는 매대에서 담배 한 갑을 꺼내더니 계산대에서 계산을 찍어요. 그리고 허공에 대고 돈을 받는 시늉을 하더니 별안간에 그 담배를 다시 제자리에 넣어놓는 거예요. 제가 제 스스로의 그런 모습을 씨씨티비 화면 안에서 확인한 뒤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고. 아마 제가 그때 느꼈던 충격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진짜 감히 말씀드리는데 가늠을 못하실 것 같아요. 그 밤중에 오는 손님들 중에 단골 비율이라고는 거의 이십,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도대체 제가 그때 담배를 팔았던 사람이 어떤 얼굴이었는지 기억조차 안 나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더 소름인 게, 그럼 일주일 전에도 잔고 사천오백 원이 비었던 그날, 그날도 제가 씨씨티비에서 봤던 제 모습대로 그렇게 허공에 뭔가 계산을 하고 있었다는 걸 생각하니까 아, 도저히 진짜 일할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제가 하도 놀래고 어이없어 하니까 점장님께서도 오셔가지고 씨씨티비를 확인하셨어요. 그러더니 와, 너가 완전 미쳤었구나 <laughs> 이러면서 농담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심각한데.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철이 없긴 한데 저도 그때 제정신이 아니라서 점장님한테 그랬죠. 저 더 이상 여기서 일 못하겠다고요. 차라리 점장님께서 야간을 하시고 제가 주간을 하면 모를까, 저 여기서 야간알바 더 이상 못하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당시에 점장님이 이해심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었고 오는 사람 안 막고 가는 사람 안 막는 뭐 그런 타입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점장님께서 여동생분한테 전화를 하시더니 가게 일주일만 봐줄 수 있냐고 야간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동생분께서 수락을 하셨나 봐요. 그러더니 뭐 점장님께서 붙잡진 않으시고 그간 고생 많았다고 하면서 나중에 땜빵 할 일이 있으면 한번 연락할 테니까 뭐 차단하거나 번호 지우지 마 이러고 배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게 편의점을 그만둘 수 있었어요. 그렇게 제가 알바를 그만두고 한 삼 주간 푹 쉬었어요. 그 삼 주 동안은 여행도 잠깐 갔다 오고 자격증 공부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알바를 그만둔 지 한 한 달쯤 되어갈 때쯤에 이제 새로운 알바를 구하려고 알바몬이랑 알바천국을 막 뒤지고 있을 때였어요. 이제 그 무렵에 전화가 한 통 왔는데요. 점장님이셨습니다. 어, 지호야, 잘 지냈니? 지금 사람 구하고 있긴 한데 잘 안 구해지네. 내일 우리 가족 다 지방에 좀 갔다 와야 돼서 야간 타임이랑 오전 두 타임 좀 서줄 수 있어? 시급은 오전도 내가 야간으로 쳐줄게. 음, 사실 저는 길게 고민 안 했어요. 돈 생각을 먼저 했고 오전 타임도 야간이랑 시급 똑같이 쳐준다고 하고 어차피 하루만 하면 되는 거였으니까요. 그렇게 땜빵날이 되어서 출근을 했습니다. 오후 알바를 만나가지고 오랜만이라고 인사를 하고 그렇게 인수인계를 받아서 근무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근무를 시작했을 때는 열 시가 넘어간 시각이었죠. 그렇게 한참 알바를 하고 있는데 다시 생활 패턴이 주간형 인간으로 바뀌어 있다 보니까 야간에 일하고 있는 동안 좀 졸린 거예요, 느낌이. 그래서 제 돈으로 레드불 하나 찍어 먹으려고 지갑을 가질러 그 사무실로 들어갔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씨씨티비가 있는 사무실이요. 보통 외투 같은 거 벗어가지고 걷다 놔두거든요. 지갑을 외투 안에다 넣어놨기 때문에 사무실로 들어간 거였는데요. 그렇게 외투 주머니를 뒤지고 있는 찰나에 편의점 문 열 때 딸랑거리는 소리 나잖아요. 그 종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는 이제 아, 손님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떤 손님인지 확인을 하려고 옆에 있는 씨씨티비로 고개를 돌렸어요. 그런데 매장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랑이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씨씨티비를 봤고 아직 그 소리의 잔상이 남아있는데 고객이 없는 거예요, 매장에. 그 순간 너무 무서워서 매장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전에 겪었던 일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사무실 문에 딸린 자그마한 창으로 밖을 내다봤는데 중년 정도로 보이는 웬 남자가 카운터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무서워서 나갈 수 없는데 씨씨티비를 봤는데 그 사람이 안 보여요. 그 시간대에 손님이라도 많이 왔다 갔다 거려서 제 눈에 확인되는 진짜 사람이 있었으면 나가보기라도 할 텐데 저랑 그 귀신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 공간 안에. 그래서 그 작은 창으로 카운터를 보고 있기를 한 일 분 정도가 지났더니 그 남자가 스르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남자가 사라지고 나서도 한참 동안 마음이 진정이 안 되니까 그 사무실 밖으로 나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매장 쪽으로 나갈 수가 없어서 한참 동안 그 안에서 기다렸어요. 진짜 사람 손님이 올 때까지. 그렇게 한 오 분 정도 있었는데 진짜 사람 손님이 오셔가지고 계산을 해주러 나갔어요. 그렇게 분위기 환기가 좀 되고 나서 레드불 한 캔을 마시다가 무의식적으로 카운터 좌측으로 있는 창 밖을 바라다 봤거든요.
그런데 아까 매장에서 서 있던 그 남자가 길 건너편에서 제 쪽을 바라보고 미친 듯이 막 웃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너무 놀래가지고 눈을 감고 시선을 피해 있다가 한참 있다 다시 보니까 없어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점장님이랑 약속된 게 있어서 오후 두 시까지 어디 가지도 못하고 오돌오돌 떨면서 근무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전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그 귀신은 제 눈에만 보였던 걸까요? 아니면 제가 그 귀신의 장난에 홀렸던 걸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제가 몽유병이라도 있는 걸까요? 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보해주신 지호님께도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지금까지 코비엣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오. 좋아? 아빠 좋아? 얼만큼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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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아! 왜 때려? 아! 왜 때려? 아! 왜 때려? 아빠 왜 때려? 아! 아! 왜 그래? 이 가슴 아빠 왜 때려? 울 겁니다. 병 주고 약 주기야? <laughs> 안녕 이모 삼촌들, 쿠키 영상 끝이에요. 우, 음. <laughs> 귀여워.